어느 학교에서 평안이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려보라고 했습니다. 여러 개의 그림이 나왔는데 그중 최고로 뽑힌 그림은 두 개의 그림이었습니다. 하나는 잔잔한 호수 뒤로 넓은 평원이 그려져 있고 온갖 꽃들이 피어있는 언덕이 보입니다. 그 위에 굴뚝에 모락모락 연기가 피어오르는 작은 집의 모습입니다. 보기만 해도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그림은 달랐습니다. 깎아지는 절벽이 보입니다. 밑에는 높은 파도가 일고 있고 세찬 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절벽 사이에 새의 둥지가 보입니다. 그 둥지 속에서 어미새의 품에 안겨서 새근새근 자고 있는 새끼 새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평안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모습입니다. 사실 두 그림은 서로 상반된 조건과 환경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모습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기억해야 될 평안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가 임박한 시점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32절입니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무엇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홀로 두고 모두가 도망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모르는 상황이라면 몰라도 지금 주님께서는 앞으로 제자들이 취할 행동을 모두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이때 예수님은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자기를 버리고 모두 도망갈 것을 말씀하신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도무지 평안이라는 단어가 전혀 어울리지 않는 상황, 평안이 사치스럽게 느껴지는 상황, 오히려 두려움과 공포가 느껴지는 상황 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평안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혼자가 아닙니다. 그 누구도 함께하지 않는 것 같지만은 함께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나의 아버지이신 하느님 아버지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어떤 문제로 인해 넘어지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심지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상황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십니다. 절벽 및 모진 비바람이 몰아치고 파도가 삼키려고 넘실거려도 어미새의 품속에 새근새근 잠들고 있는 어린 새끼 새처럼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품속에 보호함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상황이 무엇입니까? 근심하게 하고 염려하게 만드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문제를 바라보기보다 모든 상황 속에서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면 우리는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근심하거나 염려할 까닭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그래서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서 만나는 그 어떤 환난 앞에서도 담대하며 흔들리지 않는 하늘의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